벽돌.
벽돌?
거치니까.
거치니까.
스펀지 같으니까.
스펀지 같으니까. 미장이에요.
어? 미장이 더 아, 똑같으니까.
어,
자, 왜 그럴까요? 사장님 말씀도 맞아요. 똑같이 생성되고 똑같이 미장을 했다면은 벽돌이 더 많이 수분 흡수하는 게 맞을 거예요. 한데 문제는 뭐냐? 벽돌은 생산된 지가 미리 생산됐단 말이에요. 얘는 미리 생산됐다고 얘가. 그럼 어떻게 해요? 결론적으로 물을 흡, 어, 건조율이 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건조가 벽돌이 더 오래됐겠죠. 오래 만들어졌으니까.
응.
그리고 강도가 더 빨리 만들어졌겠죠. 그 보통 이십팔 일, 이십육 일에서 이십팔 일이라고 그랬죠. 최대 강도 나온 게. 얘가 한 달 이전에 만드는 거예요, 최소. 최대 강도가 나오고 나서 출하를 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미장은 어떻게 해요? 벽돌이 와가지고 한 단, 한 단, 한 단 쌓고 또 한 단, 한 단. 오비 기준으로 해가 막 쌓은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미장을 막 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수분이 어떻게 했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아,
물이 있잖아요. 내가 아까 전에 모래도 그랬잖아. 내가 물을 얼마 정도 보유하려고 그러는 애가 얘예요. 근데 얘가 있다가 없어졌어. 막 우리, 우리 몸은 인체 칠십 퍼센트인가 물인데 이 퍼센트가 부족해. 그럼 어떻게 해? 갈증이 나면 더 먹고 싶잖아요.
게토레이를 먹으면.
더 먹고 싶잖아요. 게토레이를 먹든 뭐 이 퍼센트를 먹든 먹고 싶, 더 먹고 싶다고요.
음,
아예 없으면은, 아예 없으면은 얘가 그냥 이것도 제 경험이에요. 미장해놓고 또 붙이는 게 더 쉬워요. 미장할 때 혹시 물 뿌리는 거 보셨어요? 벽에다가? 미장 잘 되라고? 미장하기 전에 벽에다가 물 뿌려요. 왜? 더 잘 뿌려. 살짝 물을 얘가 물맛을 본 애가 더 많이 물을 빨아들여.
음,
처음부터 물을 확 먹인 애가 물 먹는 게 아니라 얘가 일단 막 빨아들이는 게 있어요. 빨아들이는 시간이 필요해. 딱 얘가 쫙 물을 먹고 나서 아 조금 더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그때 딱 주는 거야. 근데 얘가 너무 메말랐어. 메마르니까 물을 딱 주니까 쫙 빨아들이니까 얘가 너무 빨아, 빨리 빨아들이니까 어떻게 잘 안 붙는 거죠. 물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더 잘 붙는다고요, 미장. 어, 그러니까 벽돌에 미장한 애가 더 잘 붙는다. 결론은 제 경험상. 원래대로는 같이 했었으면 얘가 더 잘 붙는 게 맞는데 얘는 만들어진 속도랑 시공하는 속도나 건조율이 틀리기 때문에 미장했는 애가 더 최근에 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더 잘 붙는다. 또 질문 있으신 거 있으신가요?
물을 오래됐으니까 물을 더 많이 빨아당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빨아당기니까 이 타일을 붙일 때도 이, 이 비빌 때도 보통 뭐 오래 비빌 거를 살짝 비비고 손을 떼야 되겠네요.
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물이 얘가 너무 건조해 있어요.
예,
두께가 벽돌 두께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예,
맞죠? 구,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얘가 물이 너무 많이 고파. 목이 너무 고파.
예, 예, 엄청 고파요.
근데 물을 탁 넣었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예,
순식간에 빨아들이겠죠.
예.
떨어지겠죠. 물을 적당히 빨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된다고. 시간이, 시간차가 필요하다고요.
아, 아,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 우리 물이 너무 물이 너무 먹고 싶어요. 물 근데 금, 금, 금방 물 먹었다고 갈증이 해소되나요?
예, 예,
그건 아니겠죠. 그거 결론은 거예요. 한번 먹고 왜 왜 그 저 군대 행군할 때도 가지만 물 먹고 막방 마시 말고 목에 일단은 삼키고 있으라고, 입에 머, 머금고 있, 있으라고. 그거랑 똑같은 이론이에요. 얘가 너무 막 메말랐어. 근데 얘 두께가 있어. 근데 붙이자마자 얘가 물을 쫙 빨아들이는 거 어떻게 수정할 시간이 없다고요.
음, 음, 음,
결론은 잘 붙는가를 이야기 드리, 하신 거잖아요. 근데 얘는 어느 정도 물을 빨았고 기존에 있던 물이 사라졌어.
음,
기화, 기화라 그러나 어, 날아가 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물을 더 원하게 돼 있다고요.
음, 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메말라 있어도 안 돼요. 결론은.
음.
자, 그리고 또 붙이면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니까 미장도 해보시면은 나중에 한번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물이 어느 정도 좀 흥건해야 돼요. 그리고 미장도 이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하루 이상, 하루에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미장하는 건 안 돼요. 이론상. 뭐 떡본들어 해가지고 뭐 오 센티미터 뭐 하신 분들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편, 편법이라 해야 되나 노하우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거는 정석적인 건 아니에요. 뭐야 보면 그런 건 아닌데 보통 이 점 오 센티미터가 거의 한 땅, 한, 한 땅이란다. 한 도라고 생각하고 그래 하고. 자, 또 붙임 짜오. 라면 박스 나와.
그죠.
잘 나와. 잘 나와. <coughs> 자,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자, 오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럼 일단 떠붙임에, 떠붙임이 붙는 이유는 이해를 하셨죠?
예.
예.
예, 이해하셨고, 자, 오가네. 오시네가 아니에요. 오시네가 아니고 오가네. 뭐 일본 말일 수도 있어요. 일본 말이 잘못됐다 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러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영어로 된 건 다 잘못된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언어적인 거는 서로 맞물려 있어요. 서양, 서양어 같은 경우는 이태리, 그리스어 그쪽이 먼저 기초가 되듯이 우리나라 말은 중국이나 알타이어 옛날부터 다 이게 말이라는 거는 서로 소통되는 거기 때문에 뭘 써도 잘못된 건 아니에요. 뭐 일본한테 뭐 식민지, 식민사관이 있네 이런 식으로 따지면 원천적으로 이야기하시면은요, 진짜 그런 식으로 영어도 쓰지 말고 우리나라 한자도 쓰지 말아야지. 한자 우리나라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너무 원리적으로 하지 마시고. 자, 오가네, 가네가 뭔가요? 일본말로 각이란 뜻이에요. 우리나라 각 다섯, 오, 다섯 가지 각이란 건데, 자, 뭐냐? 자, 욕실이 이래. 한번 지워봐. 자, 욕실이, 자, 욕실이 어떻게 생겼어요? 정, 아, 정육면체나요? 육면체죠?
예.
그러면 오가네라는 건 어떻게 쉽게 이야기하면 이 천장,
천장을 뺀 나머지.
천장을 뺀 나머지가 다섯 가지 각이라는 거야. 뭐냐? 여기에서 구십 도, 여기에서 구십 도, 여기에서 구십 도, 여기에서 구십 도, 그런 다음에 벽하고 바닥하고 맞는 구십 도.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오가네예요. 각이 다섯 가지 각이 다 맞다고 해서 다 오가네란 말이에요. 자, 이거를 <clears throat> 자, 한번 펼쳐볼게요. 딱 요것만 아시면 그냥 진짜 떠붙이면 이론은 다 끝나. 얘를 피면은 결론은 이거예요. 자, 오가네를 피면은 조금 뭐, 얘가 좀 오버되긴 했다. 살짝. 자, 이러면 쉬운 오가네는 말이 뭐냐면 벽, 바닥, 바닥과 벽이 라인에 맞는 게 오가네예요. 벽, 네 개의 벽이 벽과 한, 한 면의 바닥면이 맞는 게 오가네라고 해요. 그럼 결론, 이거를 일본, 제 현장 용어로는 매도시,
음, 매도시.
매도시가 맞춘, 맞춘다는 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매도시를 맞춘다고 그러는데, 자, 결론은 뭐냐? 얘가 구십 도고, 예? 얘 구십 도, 얘 구십 도, 얘 구십 도. 그럼 구십 도, 구십 도. 그 다음에 벽에서 바닥을 봤을 때 구십 도. 그럼 끝난 거예요. 이게 오간이에요. 이론상 되게 쉬워요. 근데 현장에는 어려워요. 왜 어려울까요? 골조가 조금 뒤틀려졌고 미장이 좀 안 돼 있고 어, 조적이 이상하고 막 그래 버리면 어떻게 하면 얘가 벽이 막 이래 돼 있어요. 막 이래 돼 있고 막 이래 돼, 이래 막 이래 돼 있는 애도 있고 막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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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데가 잘 없어요. 이렇게 하다못해 삼성, 우리나라에서 뭐 삼성 건설업체가 등수는 밀리지만 품질로는 삼성이 거의 최고, 거의 상위권이잖아요. 아, 삼 비 이렇게 해야 되나? 어. 근데도 얘, 걔들도 이름이 다 보여. 벽이 험해요. 벽이 험하다 보니까 미장을 계속 해야 돼요? 아니요. 또 붙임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요새 뭐 에폭시 갖고 또 붙이고 하는 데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비용적인 측면에서 너무 비싸요. 그리고 두 번째, 걔는 떨어지면 우르르 떨어져요. 왜? 빈공간이 많으니까. 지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붙이면 제대로 붙이자 시공하잖아요. 요, 요쪽 한쪽 면이 살짝 깨지더라도 나머지 애들 다 붙어 있어서 붙어 있는 애들이 있어요. 제가 하자보수도 많이 해보기 때문에 결론은 그 또 붙이면 은근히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간애를 본다는 건 이거가 지금 허공에서 그 사장님들이 무에서 유를 창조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결론은 얘가 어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생긴 뭐 욕실이라 치면은 사장님들은 여기서 구십 도를 구십 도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그거. 어 예를 들어 이래 됐다 치면은 이쪽은 어떻게 해야 돼요? 미장을 치든가, 여기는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만큼 튀어나왔다면 얘는 파슬이라 그러죠. 깨부숴야 되죠. 깨부수고 구십 도가 나오도록 만들어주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죠. 자, 결론은 뭐냐? 오간애가 맞도록 내가 만들어야 돼요. 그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나중 되면 이제 기공들이 보면 이게 A급, 이거는 뭐 거의 A급들이나 이제 뭐 이거를 꼭 맞추려고 그러는 건 있는데 또 무시할 때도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A급이 또 등급 나오면 또 안 되는데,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얘가 이렇게 붙었어요. 예를 들어서 얘가 뭐 일 센티미터도 안 돼, 일 센티미터 정도 돼. 일 센티미터, 뭐 일 점 오 센티미터 뭐 또 붙이기 힘들어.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오간애를 맞추려고 하면 하스리를 하든가 뭐 해야 되는데 얘를 살짝만 여기서 오 밀리미터만 더 띄우면은 살짝 엇각을 줘버리면 어떻게 돼버려요? 엇각을 줘버리면 좀 더 편하겠죠, 붙이기가. 실을 살짝 눕혀버리면. 근데 전체적으로 천분의 일, 여기서 보통 여기서 이천이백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서 오 밀리미터 튼다고 해서 어, 천분의 일 틀어졌나? 천분의 일도 안 틀어진 거죠. 어떻게 보면.
그 현장 가면은 이렇게 더블 저기 뭐야 그 컨테기 할 때 도면을 주지 않아요? 가로 세로 몇이 나와라 안에.
예, 도면 줍니다.
예.
주는데 문제는 거기에서 살짝 무시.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를 주나요?
그렇죠.
아, 어, 허용되는 오차 범위를 준다.
그렇죠.
아.
그 허용되는 오차가 있어요. 그리고 지켜야 할 위치에 있는 애들도 분명히 있어요. 세면대나 변기나 아니면 욕조 아니면 거울장 자리 등등 지켜야 할 치수들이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아닌 애들은 살짝 무시해도 될 정도. 그렇게 돼버리고 <coughs> 예를 들어서 자, 욕조 크기가 칠백오십에서 팔백 사이짜리가 많죠. 칠백오십 쪽은 많은데 예를 들어 가지고 젠다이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칠백오십으로 딱 떨어지도록 해놔야 돼요. 만약에 또 붙이를 한다면 여기서 젠다이에서 벽에서 젠다이 거리는 칠백육십 대인 게 이상적이겠죠. 왜? 욕조가 들어가는데 너무 타이트하면 어떻게 돼요? 안 끼어버리겠죠. 완전히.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면 코킹하고 양쪽에서 오 밀리미터씩만 코킹 쌓아두고 해야 돼요. 커버 칠 수 있죠. 맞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또 그 본드 시공에서는 내가 제가 구성을 구상을 안 해도 돼요. 도면 주는 데 있어요? 본드 발라한 데서 도면 그게 안 주죠. 왜 안 주냐? 일단 기존에 붙여있는 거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또 붙이면 자, 욕조자, 욕조 얼마짜리 들어와요? 팔백짜리 들어와요? 칠백오십짜리 들어와요? 욕조 폭 길이는 얼마인가요? 예. 자, 그러면 세면대는 보통 세면대 크기 얼마예요? 육백 정도 나와요, 폭이. 육백 가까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젠다이 육백으로 할 것인가, 칠백으로 할 것인가, 그것도 사장님이 정해야 돼요. 그리고 변기. 변기가 들어간다면, 자, 변기에 정심이 있고 편심이 있잖아요. 그게 왜 들어가요? 벽에 너무 붙어버리면 안 되고, 너무 벽에서 멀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예요? 삼백팔십에서 삼백칠십이죠. 아, 사백이죠. 그러니까 젠다이도 여기서 보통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천사백 정도 나와요. 아니면 천삼백짜리도 나오고 천이백짜리도 나와요. 젠다이가 뭐 몇 센티미터짜리가 들어갈 건가? 젠다이 폭도 얼마만큼 줄 건가? 젠다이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생긴 젠다이가 보통 한 <clears throat> 요새 대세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백이십 밀리미터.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얘가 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야 된다고요.
그럼 얘가 마감이 얼마 나와야 된다. 그런 것도 다 십오, 백오십 밀리미터짜리도 있다고요.
음.
그런 걸 다 그 고객들이나 클라이언트나 또는 어, 인테리어 사장님들하고 조율을 해야 되는 거. 도면이 없다면. 자, 얼마 해가지고 얼마 하면 될까요? 그런 걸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럼 젠다이 두께 얼마니까 얼마로 떠붙이면 해주세요. 아, 그러면 얘는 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얘는 뭐 십이 센티미터니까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면 되겠네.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십 센티미터면은 시공이 돼요, 안 돼요? 젠다이는 보통 뭐로 싸세요?
돈 가졌어?
예?
벽,
벽돌 갖고 쌌죠, 보통은. 다행이네요. 그 알씨, 에이알씨 그걸로 싼단 말 안 나와가지고. 자, 자, 벽돌 갖고 쌌는데 벽돌 치수가 보통 구십이라고요. 구백, 구십, 구십구 센티미터. 맞죠?
네.
미장 치고, 미장이 좀 치면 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조적 쌓고. 그럼 십 센티미터라고요. 어, 발음을 백 밀리미터라고요. 그럼 얘가 이십, 이백 밀리미터, 백이십 밀리미터예요. 그럼 얘가, 그럼 시공이 될 것 같습니까?
안 됩니다.
안 되죠. 그럼 얘에 대해서 폭을 늘려주세요, 줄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조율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니면은 얘가 일자 아닌, 요 꺾어진 것만은 일자 아닌이든, 일자 아닌에서 뭐 십, 백십 밀리미터를 하면 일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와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여기서는 얇게 뭐 떠붙이면 하든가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현장 가서도 조율도 해야 되고 오간에 대해서 치수도 아셔야 돼요. 그 다음 변기 치수, 어, 얘에서, 얘에서 여기까지의 치수. 자, 그 다음에 뭐 얘가 뭐 욕조 높이, 예를 들어서 오백삼십 바닥에서 치매까지 하는 거, 그럼 뭐 보통 오백 정도. 그것도 욕조 놓을 때도 뭐 수전 높이, 수전이 돌아갈 수 있도록 수전이 돌아갈 때 걸리지 않는 높이, 그런 것도 다 계산해야 돼요. 그러니까 벽돌도 두 장 놓을지 한 장 놓을지 그런 거 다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리모델링, 그 신축 같은 경우는 벽만 붙이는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신경 안 써도 되고. 근데 리모델링으로 가잖아요. 신경 쓸 건 은근히 많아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기존에 있던 것만 따라가면은 별 문제가 없으니까, 별 문제 없으니까 리모델링이 좀 쉽게 가는 편인 거죠. 자, 여기서 또 키포인트 하나 안 알려드릴게요. 자, 타일이 보통 보면은 이천이백 정도 나와요. 마감은. 마감 이천이백에서 뭐 천육백 사이 정도 잡아요. 요새 보면은 천육백, 천팔백 뭐 이렇게 하는데 대략적으로 팔사 타일이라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타일을 삼백, 육백 타일을 쓴다면은 자, 스타트를 여기서 이렇게 나간다 치면은 타일을 온장 붙이는 게 나와요? 쪽 타일을 붙이는 게 나아요?
오, 이거 삼백.
천이백. 자, 그러면 삼백, 육백 온장을 하면은 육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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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이 나오겠죠.
예.
근데 저라면 어떻게? 이백, 육백, 육백, 이백을 하겠어요.
음,
아니다, 육백이 한 개 더 들어가야 되나? 육삼십팔.
예, 육백 하나 더.
음.
어.
맞죠? 왜? 보통 타일이 삼백 타일 많이 쓰겠죠? 바닥 타일이.
음.
백 타일 한 다음에. 근데 얘가 오가네를 아까 전에 얘가 구십 도 정확하게 구십 도 나온다고 자신하세요? 조금 일 센티미터 왔다 갔다 그릴 때가 있어요. 근데 얘가 온장이야. <laughs> 바닥 타일을 어떻게 해? 얘를 자르면 얘가 막 엇각이 이렇게 돼 있어.
음.
그럼 한 일 센티미터씩, 일 센티미터씩 커팅기로 날릴 수 있어요?
음.
그라인더로 날려야 되죠.
그렇죠.
속도 오래 걸리잖아요. 그럼 얘를 이십, 이백으로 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얘를 이백으로 해버리면은 그냥 쉽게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키포인트 또 하나 더 알려드리면 젠다이가 있잖아요. 천, 천육백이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천오백, 어, 천오백, 그, 천이백에, 어, 천오백, 요새 보통 천육백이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새 천오백을 많이 하는구나. 천오백으로 많이 떨려, 떨어지게 해요. 얘를. 천오백으로. 근데 공용욕실 기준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젠다이가 아까 전에 뭐 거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뭔지 아시겠죠? 그러면 젠다이 기준으로 해서 차라리 얘를 젠다이 기준으로 끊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젠다이 부분은 얘를 꺾어버리는 거죠. 그럼 여기서 뭐 예를 들어 여기 십오 센티미터면 여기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놀도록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십이 센티미터면 얘를 십이 센티미터 주는 거예요. 근데 신축에서는 이렇게 안 되죠. 이 정도면 안 나오죠. 온장마감 해버리죠. 힘들어요. 온장막 또 붙이면 할 때 온장마감이면 일단 피하세요. <laughs> 사장님들은. 왜냐하면 미장을 치거나 부가적인 일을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왜? 그 치수를 맞추려면. 여기서 천오백십까지는 괜찮아요. 십오나 뭐 십까지는 괜찮아요. 왜? 이거 줄눈 뭐 이십까지는 괜찮아. 이 정도는 어느 정도 돼요. 왜? 실리콘 양쪽에 <laughs> 굵게 싸버리면 돼. 그 다음에 줄눈을 좀 넓게 줘버리고. 그러면 돼요. 그러면 되는데, 근데 사장님들은 벌써부터 그거를 하려고 하면 힘들죠. 그걸 맞추기에는. 그러니까 그리고 얘에서 맞출 때는 또 하나, 얘가 욕조 자리를 칠게요.
간, 오가네를 볼 때 레이저를 띄우거든요. 레이저가 삼, 네, 가, 네 가지 면이 나오죠. 바닥으로 네 개가 나오죠. 욕조 자리에서 한번 튕겨주고 여기서 육십 정도, 육백 정도 잡아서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건 나중에 좀 더 현장 보면 그, 그 교장 보면서 이야기 해드릴게요. 그냥 요건 요렇다는 것만 아니면 되고. 자, 부부 욕실. 부부 욕실. 여기서 여기까지 천사백, 여기서 여기까지 구백, 여기서 여기까지 천백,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일까요?
구백에 천삼백, 이천삼백,
이천삼백.
이천삼백. 여기서 여기까지는요?
천백에
요 오백은요?
어, 천육백.
천육백.
천육백. 그 이게 공용 타일, 어, 부부 타일, 부부 욕실, 팔사 타일의 크기예요. 이게 거의 우리나라 한 팔십 퍼센트가 신축 아파트의 팔, 구십 퍼센트 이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전에 그 얘나 거의 치수가 여기서 조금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요 차이밖에 없어요. 그 얘만 알면은 거의 다 아실 수 있어요. 여기서 조금 변화된 건 있겠지만 더 추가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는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가내를 볼 때 여기서 이백을 해서 보면 돼요. 여기서 레이저를 놓고 하면 돼요. 여기서는 쓰리디 레이저가 좋아요. 쓰리디 레이저가. 그래야지 코너를 볼 수 있으니까. 유에프오 같은 거 있잖아. 동그란 거 이런 걸 놔두면은 여기가 십자가 안 돼요.
네, 좀 이따 전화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안 돼.
수업 중이라. 예, 저 금방이요.
자, 여기서 키포인트. 보통 여기서 보통 부부 욕실은 세워서 붙여요. 가로, 세로로 세워서 붙인단 말이에요. 세워서 붙이는데 여기서 세로, 세워서 붙이면 삼백이겠죠? 여기서 삼백이에요. 삼백, 삼백, 삼백. 여기는 얼마? 이백 정도 나와요. 이백 대략적으로 이래 나와요. 여기서 삼백, 삼백 온장 마감 떨어지게 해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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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자, 여기서 뭐 이게 무슨 왜 키포인트로 했을까요?
왜 키포인트냐?
바닥 타일을 맞추기 위해서.
자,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에서 요, 이 십자 있는 애들이 다 온장일 거예요. 그럼 여기는 온장이죠. 삼백이죠. 여기는 문이 있겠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면 여기 삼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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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야.
아, 끝에.
근데 이백이랑, 이백이랑 수치가 왔다 갔다 그래요.
예.
아까 이야기 드렸다시피
그럼요. 마지막 한 발.
한 반대 얘가 일, 이 센티미터가 크든 일 센티미터가 작든 왔다 갔다 그런다고요. 왜? 사람이 하는 거니까. 키포인트는 뭐냐? 가색이라 그래야 되나? 끝, 끝부분은 다 쪽이다. 쪽을 주는 게 좋다. 그래야지 내가 실수를 했거나 했을 때 맞춰먹을 수가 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온장 떨어지게 하는 건 별로 안 좋다. 요거 일단 아시면은 오가네에 대해서도 거의 뭐 끝났다고 보시면 좋아요. 너무 오가네에, 오가네가 기, 기본이고 기준이지만은 걔를 한 번씩 무시할 때가 있어야 돼요. 한, 아니면은 내가 미장을 오가네 맞추려고 까거나 미장을 하거나 더 힘들어질 수도 있고. 고객님하고 이야기 내가 클라이언트하고 이야기했을 때, 자, 이게 지금 이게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게 안 됐습니다. 그럼 내가 미장을 더 해야 되고 아니면 더 까야 됩니다. 아니면 내가 음, 업체하고 거래를 한다면 더 까라, 더 미장해라. 음, 일당 더 줘. 이게 된다고. 아니면 일당 못 주겠다. 그냥 해라. 그럼 나 생긴 대로 할게. 이래야 된다고요. 생긴 대로 하더라도 오간에 그러니까 다섯 가지 방향에 맞도록 기준에서 엇나가지 않을 정도로 해서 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요것도 이제 아시면은 지금은 이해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저 저희 학원 그 교장에 들어가셔서 해보시면은 그 말이 뭔 말인지 이제 이해하실 거예요. 다 완성을 해봐야지. 분명히 내가 분명히 처음에 했을 때 이천이백을 쟀어요. 근데 내가 붙이다 보니까 여기가 보니까 이천십팔이, 이천백팔십이야. 이 센티미터가 갑자기 막 어디로 막 튀었어요. 그런 경우가 있다고요. 그러면 하, 무조건 이천이십 맞춘다고 이천이백 맞춘다고 까야 돼요. 이천, 이천십팔, 어, 이천백팔십으로 맞춰가지고 그냥 가도 되는 거잖아요. 또 붙이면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 쉽게 가는 방법이 있다고요. 근데 너무 어렵게 가실 생각도 하지 마시고, 오가네라는 걸 너무 빨리 가르쳐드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이 멘붕이 와요. 얘를 맞춰야 되거든요. 막 근데 교장 제가 쌓았기 때문에 아주 잘 쌓아놨기 때문에 안 맞죠, 아무것도.
그럼 미장하고 미장도 하고. 예, 근데 떠붙임 신축 떠붙임 하시는 분들도 미장 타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내가 미장을 하러 한 건지 타일을 떠붙임을 하는 건지 모를 때가 한 번씩 있어요. 왜? 벽이 너무 험해 보니까 미장만 온종일 쳐. 그냥 아니면은 위층부터 내려오면서 시, 싹 보고 아, 이거 험하네 실 한번 띄어보고 미장만 타일 붙이기 전에 미장만 올리 다 해놓고 그것도 다시 위로 떠붙임하는 사람도 있어요. 허다하다고요 미장이. 그러면 이제 보면 이제 조적이 일단 먼저 들어와요. 골조나 조적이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 미장을 해요. 그러면 이제 소리 막 하면서 하는 거야. 이제 터 해. 떠붙이면 이제 해놨어. 이제 나가. 이제 바닥은 이제 오간에 안 맞추고 딱 해놓잖아요. 막 일, 이 센티미터 애매하게 글라인드 다 해야 되네. 막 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뭐 들어와요? 위생도기 들어오죠. 천연 놓고. 위생도기들 들어오잖아. 위생도기 이제 타일 밥을 한, 그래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해줘야 되는데 막 얘들이 텅텅 비어 오십 퍼센트만 넣은 애들이 있어. 그럼 얘가 그, 들어가고 피스 팡 하면 팡 깨져요.
피스를 넣는데 화장이야.
음.
얘가 비어버렸기 때문에 팡 깨진다고요. 허공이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익해요. 그러면 이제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공정이 잘해야 뒷공정이 잘 된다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보면은 그걸 또 종합적으로 하신 분들은 또 어, 리모델링 하신 분들이 또 종합적으로 하시니까 이런 것도 하시면서 왜 이게 이렇게 되고 왜 제가 저렇게 되고 그럼 내가 이 사람들이 어, 예를 들어서 샤워부스나 위생도기가 하는 데는 사춤을 해주시고 그 위치에 대충은 알잖아요. 수건거리 붙는데 문 옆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뭐 세면기에는 팔십오, 팔백오십에서 칠십 사이즈 젠다이에다가 사춤해주고 그 위치가 다 있잖아요. 맞죠? 그 위치만 좀 잘 해주면은 되는 거예요. 수전 꼭다리 그거 삼, 삼십, 삼십인가? 그거 하는 거 보면 어, 몇 구라라 그래야 되나? 걔도 조금, 조금 크게 해줘가지고 돌릴 때 타일 안 깨지도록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데 뒷공정 모르면 왜 돼요? 그냥 심 그냥 내 생긴 대로 해놓으니까 이제 생긴 대로 욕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하셔야 되고 일단 또 쉬었다 할게요.